안녕하세요. 부산 강산치과 원장 나태호입니다. 디지털에 전혀 문외한이었던 제가 이런 자리에서 발표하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몇 년 전 제가 처음으로 디지털에 입문하던 그때를 생각하면서 가이드에 관한 기초적인 것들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수요 세미나를 위해 노력해주신 디지털 치의학회 및 데놀에 감사함을 표합니다. 저는 흔히 볼 수 있는 작은 규모의 치과 원장입니다. 치과 내에서 이러한 장비들을 이용해서 가이드부터 inlay, 크라운, All-on-X까지 직접 디자인하고 직접 보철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구매하다 보니 CEREC 장비 및 메탈 밀링 장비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구매한 것 같습니다. 원장 일 인인 소규모 치과에서 가성비나 경제성을 따진다면 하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이드나 브릿지 정도까지는 할 수 있다면 하는 게 내 자신의 진료를 돌아보는 관점에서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가이드 수술이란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가이드 수술은 최상의 결과를 얻기 위하기보다는 최악의 결과를 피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는 말들이 있습니다. 물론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하고 정확한 인풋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디지털에서 항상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좋지 않은 데이터를 넣으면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인풋에 관련된 씨티나 스캐너는 검증된 좋은 장비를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이드 한다고 하면 주위에서 가이드 없이 수술도 다 잘하는데 굳이 그런 게 필요하나? 이런 말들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하다 보니 가이드를 안 쓸 이유를 찾는 것이 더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 가이드 필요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가이드의 기본 개념부터 해서 디자인 과정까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사항들에 대해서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이드의 기본 개념입니다. 디지털 가이드 임플란트란 환자의 씨티 데이터와 구강 스캔 데이터를 플래닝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모의 수술을 하고 환자 맞춤형 가이드를 제작하여 수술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가급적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식립해서 장기적으로 임플란트 성공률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가이드를 이용 시 최소 침습 수술이 가능하며 수술 시간이 짧아지고 수술 후 좀 더 적은 합병증 발생과 더불어 어려운 케이스에서도 기존 방식보다 쉽고 안정적인 수술이 가능하게 됩니다. 가이드 시 자동으로 생성되는 임플란트 위치가 숨겨진 치은 스캔 파일을 이용한다면 immediate placement나 로딩을 위한 abutment와 보철물 디자인도 가능합니다. 물론 임플란트의 장기 예후에 가장 중요한 좋은 위치에 식립이 가능하게 된다는 것이 최고의 장점입니다. 수술 부위에 크라운을 먼저 디자인한 후 임플란트의 위치를 결정하는 top-down 방식의 가이드 수술은 고도로 숙련된 술자가 아니라면 흉내낼 수 없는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만약 임플란트 식립 위치가 불량하다면 적절하지 않은 위치에서 불량한 형태의 보철을 제작할 수밖에 없고 심미성은 떨어지며 screw loosening이나 abutment 임플란트 파절과 같은 합병증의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가이드 수술은 pilot guide, partial guide, fully guide로 나누는데, pilot guide는 초기 식립 위치만 잡는 용도로 initial drilling까지만 이루어지고, partial guide는 fixture 식립 전 단계까지 드릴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fully guide는 fixture 식립까지 전 과정을 가이드 제거 없이 하는 방식입니다. 가이드를 처음 접한다면 pilot guide부터 시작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숙련됨에 따라 fully guide까지 진행하려고 시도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이드 디자인에 많이 사용되는 임플란트 스튜디오 소프트웨어에서 가이드의 종류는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치아 지지 형태의 가이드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형태입니다. 가운데 있는 것이 뼈 위에 직접 가이드를 위치시키는 bone supported guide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denture를 이용한 무치악 가이드입니다. 치아 지지 형태의 가이드는 부분 무치악에서 잔존 치아를 지지대로 삼아 무치악 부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가이드입니다. 잔존 치위에 splint처럼 끼워서 수술하므로 세 가지 종류 중에는 가장 움직임도 없고 안정적입니다. Bone supported guide는 잇몸을 열고 bone 위에 직접 가이드를 안착시킨 후 수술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아직 씨티 데이터에서 정확한 bone 데이터를 뽑아내기가 쉽지 않아 부정확한 면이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활용해야 하며 pilot guide 정도로 사용하는 것이 괜찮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denture를 이용한 가이드입니다. Denture는 보통 metal frame이 존재하는데 CT 촬영을 위해서는 메탈이 없어야 해서 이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하던 denture를 복제하고 그 이후에 printing해야 합니다. 복제된 denture를 위치시킨 후에 씨티를 촬영하게 되고 denture를 착용한 환자의 씨티를 찍어서 이 두 개의 데이터를 종합한 후 가이드를 디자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denture를 이용하는 경우 이렇게 치아지지 가이드 모듈을 사용해서 무치악 가이드도 만들 수 있습니다. Denture에 마커를 부착 후 CT 촬영이 아닌 스캔을 하게 되고 이때 보통은 모델 스캔을 하게 됩니다. 아, 물론 구강 스캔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이후 denture를 환자 입안에 놓고 CT 촬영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Meshmixer라는 프로그램에서 denture의 내면과 외면을 분리하면 이렇게 조직면과 치아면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후 무치악 가이드를 dual protocol이 아닌 치아지지 모듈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본 것과 같은 가이드를 denture 파트에서 빼주신다면 이렇게 two-piece 가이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Two-piece, three-piece 가이드를 만드는 이유는 스캔이나 CT 촬영 시 치아를 bite 시키는 유합 상태에서 진행이 되게 되는데 two-piece 가이드를 이용한다면 anchor pin을 연결 후 상부의 파트를 제거하고 수술할 수 있게 되고, 이렇게 된다면 진단 시의 상태와 가장 유사한 유합 상태에서 수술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을 이용하면 이런 오른쪽 밑에와 같이 bite jig를 만들어서 스캔 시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이드 시스템의 workflow 및 단계별 오차, 고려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진단 데이터, 즉 CT 촬영과 구강 스캔을 하게 되고 이를 이용해 digital wax-up을 할 수도 있고 이후 가이드, 가이드 planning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이드 기공 과정을 거쳐 임플란트 수술을 하게 됩니다. 단계별로 알아보면 CT 촬영 및 스캔을 진행하게 되는데 씨티는 calibration 여부에 따라서 CT 영상의 정확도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CT 제조사의 영역이라 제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씨티에 관한 문제점은 대부분 금속 보철물에 의한 금속 노이즈가 발생하게 되고 이 부분들 때문에 구강 스캔과 합칠 때, 즉 정합할 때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강 스캔과 씨티가 가장 좋은 위치로 중첩되어져야 하는데 금속의 산란에 의해 이게 어렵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치은이나 치아 또는 denture 표면에 마커를 부착 후 씨티를 촬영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커는 부착 치은이, 부착 치은이 부족한 경우 잘 떨어지는데 스캔 촬영 시에 더 잘 떨어지므로 가급적 씨티를 먼저 촬영 후에 스캔하면 좋겠습니다. 구강 스캔 전에도 금속 보철물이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이는 말씀드린 대로 정합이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치아가 움직이는 경우도 물론 미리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 레진 마커를 부착해서 스캔을 하게 되는데 정합 시에는 세 개의 포인트로 정합하게 되므로 네 개 이상의 마커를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추천하는 레진은 참필 플로 블루 레진이나 이보클라의 테트리겐 플로우가 추천됩니다. 그리고 여-, 다수 치아가 동요도가 심해서 교합이 불가능할 경우 스캔도 어렵고 씨티 촬영도 힘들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단 알피디 모듈이나 denture 모듈을 이용해 임시 denture를 만들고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이러한 씨티와 스캔 데이터를 이용해 가이드 planning을 하게 되는데, 임플란트 planning은 보철 디자인, 대합치와의 관계, 신경 등 중요한 해부학적 구조물을 감안해서 시행하게 됩니다. 또한 프로그램에서 이러한 기구를 통해 인접 임플란트 간의 거리, 각도, 신경관과의 거리, 임플란트에서 표면 스캔까지의 거리 등을 수치화할 수 있어서 이를 참고하면서 디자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정력 향상을 위해 앵커 핀 등도 고려하시면 됩니다. 임플란트 스튜디오에서 수술 계획 시 치은의 두께를 고려한 임플란트의 식립 깊이를 결정해야 되는데 생물학적 폭경을 확보해야 합니다. 생물학적 폭경은 삼 밀리미터로 알려져 있는데 임플란트에서는 삼에서 오 밀리미터가 추천되어집니다. 잇몸이 얇은 경우는 좀 더 깊게 식립하셔야 하며 잇몸이 두꺼운 경우는 좀 더 얕게 식립하는 식으로 생물학적 폭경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Offset이라는 용어가 디지털을 하다 보면 계속 나옵니다. 가이드에서 offset이라는 건 총 드릴 길이에서 임플란트의 길이를 뺀 수치를 말합니다. 즉, 임플란트의 가장 상부에서 가이드 top까지의 거리입니다. 보통은 이러한 offset은 제조사마다 다르며 오스템처럼 십 점 오 밀리미터로 고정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덴티스처럼 변경이 되는 회사도 있습니다. Offset이 고정되어 있으면 픽처의 길이에 따라 드릴 길이가 변경되므로 수술을 직관적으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개구량이 작거나 깊게 식립 시에는 offset이 변경 가능한 게 유리합니다. 고정되어 있는 OSSTEM 같은 경우도 이런 불리한 상황에서 shank가 짧은 드릴을 사용하거나 open sleeve를 사용하거나 해서 해결하실 수 있으며, 아니면 공개되어 있는 아이씨엠씨 sleeveless를 이용해서 조절하실 수도 있습니다. 설치창에서 임플란트 스튜디오 sleeve 중 아이씨엠씨 라이브러리를 다운받으면 대부분의 임플란트 회사의 sleeveless 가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Sleeveless 시에 직경 및 offset을 조절해서 여러 회사의 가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OSSTEM 직경 사 점 오 밀리미터를 사용한다면 hole 사이즈는 오 점 영이나 오 점 영오를 선택하고, 직경 오 점 영 밀리미터 임플란트를 사용한다면 오 점 칠오 밀리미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물론 좀 더 안정적인 가이드 드릴 간의 공차를 위해서는 가이드와 드릴 사이의 공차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프린터의 가이드 치아 사이를 조절하면서 맞춰 나가셔야 합니다. Sleeve를 사용할 수도 있고 sleeveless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Sleeve를 사용한다면 metal part가 있어 가이드가 삭제되거나 파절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개구량이 작은 환자에서 side open이 불가하고 인접치와의 간격이 충분치 않다면 작업 자체를 할 수 없습니다. Sleeveless로 사용한다면 메탈이 없으므로 side open도 가능하고 여러가지 과정상 유리하지만 임플란트 drilling 시 가이드 레진이 깎일 수도 있고 임플란트 식립 시에도 가이드가 끼는 경우가 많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논문상으로는 금속 sleeve 사용이 약간 더 높은 정확도를 보여준다고 하나 임상적으로는 두 디자인 모두 신뢰할 수 있는 가이드를 제공하므로 개인적 취향에 맞춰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이드를 디자인 후 가공을 하게 되는데 밀링을 할 수도 printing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밀링이 후경화가 없는 장점이 있으나 대부분은 printing을 하게 됩니다. Printing 시에는 적합도 향상을 위해 충분한 세척 및 경화가 이루어져야 하며 오른쪽 아래와 같은 reamer 등을 사용한다면 드릴 적합도도 많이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제작되어진 가이드를 이용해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술전에 내가 했던 planning이 불안하다면 이러한 씨티 Path Checker를 guide hole에 장착 후 씨티를 촬영하시면 드릴 path 및 planning이 어느 정도 잘 되었는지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가이드 수술 시에 앞에 나열했던 과정들보다는 실질적으로 수술 시 발생되는 오차가 제일 큽니다. 이러한 오차는 드릴의 좌우 움직임에 의해서 발생하므로 drilling 시 밖에서 회전하면서 진입하시면 안되고 이렇게 hole에 닿은 후 진행하셔야 합니다.
가이드 수술 시 centric drilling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initial drilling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드릴이 틀어졌을 경우 apical deviation은 일 점 칠 밀리미터까지 된다고 하니 가급적 centric drill을 위해서 신경 써야 합니다. 좌우 움직임에 의해 오차가 발생 가능하므로 가급적 가이드 hole에 수직으로 drilling 하려고 해야 합니다. 가이드에 의해서 수술 부위 irrigation이 방해가 되는데 이럴 때 발생하는 heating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drilling 시 up down을 주수가 충분하도록 해줘야 하며 중간 단계마다 추가적인 주수를 통해 혹시 모를 갈린 가이드 조각을 씻어내거나 heating을 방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드릴 내 외부로 주수구가 있는 드릴을 사용하거나 가이드 디자인 시 sleeve 아래 공간을 만들어주거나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둔 생리식염수를 사용해서 단계별로 십 초 이내에 드릴을 해서 heating을 예방하려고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가이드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아지지 가이드를 간단하게 디자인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환자 이름을 입력 후에 임플란트 스튜디오를 선택해서 가이드 모듈로 들어가게 됩니다. 주문서를 작성하게 되는데 이때 상악이나 하악, 턱을 선택하게 되고 치아 지지 방식이나 골 지지 방식, denture를 이용한 dual scan 프로토콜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하시게 됩니다. 임플란트를 식립할 치아와 가상 크라운을 선택해주면 주문서는 완료됩니다. 작업측과 반대측의 스캔을 import하고 씨티의 DICOM 파일을 import하게 됩니다. 이후 가상 발치를 시행하게 됩니다. 발치된 부위에 발치전 치아를 참고해서 상하악 관계를 보면서 가상 진단 wax-up을 하게 되고 씨티 영상에서 파노라마 곡선을 선택하게 됩니다. view를 보면서 신경관이 잘 보이는 위치로 조절해주면 좋습니다. 스캔 정합 단계가 뜨는데 요즘은 자동 정합이 잘 돼서 이를 주로 사용하고 이후 수동 종료를 통해 정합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마커를 부착한 경우 아래의 세 점을 통해 정합을 하게 됩니다. 이 이후에 하치조 신경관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임플란트 선택 단계인데 본인이 사용하는 임플란트를 선택한 후 여러 단면과 씨티 스캔을 보면서 계획을 세우면 됩니다. 이때 이러한 도구들을 이용해서 임플란트 간의 거리, 각도, 신경관과의 거리, 스캔 표면에서부터의 거리 등을 알아보면서 계획에 반영하시면 됩니다.
Sleeve를 선택하게 되는데 왼쪽은 OSSTEM sleeveless를 이용한 사진으로 offset이 십 점 오 밀리미터로 고정된 걸 볼 수 있으며 우측은 아이씨엠씨 sleeveless를 이용해 offset을 구 밀리미터로 조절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OSSTEM을 사용한다면 픽처 길이 십 밀리미터에 offset 길이 십 점 오 밀리미터를 더한 이십 점 오 밀리미터가 total drill length가 됩니다. 우측과 같이 offset을 구 밀리미터로 조절한 경우에는 캐드상으로 픽처 길이 십 밀리미터, offset 구 밀리미터를 더한 total drill length는 십구 밀리미터가 됩니다. 하지만 실제 수술 시 드릴은 total 길이, 드릴 길이가 십구 밀리미터인 팔 점 오 밀리미터용 드릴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 잘못해서 십 밀리미터를 사용하신다면 불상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이드 외형 디자인 시 stability를 위해서 최소 이 층으로 되게 길게 연장하고 지지대를 추가하여 강도를 보강하고 보기창을 추가해서 가이드 안착이 잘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구조물을 만들어야 합니다. 보통은 식립 부위 앞뒤, 가이드의 최전방과 후방에 만들고 긴 경우 한두 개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후에 승인 과정을 거쳐서 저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drilling protocol과 수술 보고서가 나오게 됩니다. 이후 drilling protocol에서 offset을 확인하고 수술 보고서를 통해 bone의 강도를 확인하면서 수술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가이드의 기본 개념 및 장점, 가이드의 종류, workflow 및 단계별 오차 원인 및 고려사항, 간단한 치아 지지 가이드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가이드 없이도 다들 수술 잘 하고 있습니다. 가이드가 좋다고 처음에 제가 생각된 건 움푹 꺼진 발치와에서 하방에 신경관이 있는 경우, 임플란트 수술을 해야 되는데 stop이 없어서 힘들었던 경우에 이런 가이드를 사용하면 stop이 생겨 유용하기 때문에 시작되었고, 가이드 수술을 계속 하다 보니 많은 장점들이 있어서 지금은 가이드를 이용한 수술만 하고 있습니다. 가이드를 디자인하다 보면 진단 과정에서 놓쳤던 건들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고, 컴퓨터에서 미리 수술하는 자체로도 실제 수술 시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가이드는 최악의 결과를 피할 수 있는 도구로서 아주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좀 더 노력한다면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도 있는 도구이기에 적극적으로 추천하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